안녕하세요. 빠른 교육이 아닌 바른 교육을 향하는 콩나물쌤입니다. 아, 오늘은 수학 심화 문제집 삼 종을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수학 기본서 우공비랑 쎈을 한번 비교해 드렸는데, 아, 심화 문제집도 한번 꼭 비교해 달라라는 이런 요청들이 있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교해 볼 문제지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삼 종인데요. 아, 최상위 수학 S, 최상위 수학, 최상위 쎈입니다. 제목에 모두 최상위가 들어있네요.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푸는 문제집이라는 거죠. 이 세 가지 문제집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교해볼 심화 문제집 세 권은 최상위 수학 S, 최상위 수학, 그리고 최상위 쎈입니다. 최상위 S와 최상위 수학은 둘 다 디딤돌에서 나왔고요. 최상위 쎈은 어, 신사고에서 나왔습니다. 심화 문제집 하면 가장 많은 학생들이 푸는 문제집이기 때문에 이 세 권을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요. 아무래도 이 두 권은 같은 출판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비슷한 특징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러면 먼저 최상위 S 그리고 최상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권은 이 표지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굉장히 심플하죠. 어, 최상위 쎈은 그래도 색채도 있고 이런데 반해서 이 두 권은 뭐랄까요? 여백의 미랄까요? 네, 아주 빈 공간에 하얀 종이에 거의 디자인을 하지 않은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심화 문제집이라는 한 단계 높은 그런 자존감, 어, 그런 자신감을 보여주는 걸까요? 그렇게 단순하게 가겠다라는 건데요. 실제로 그 안 역시 매우 매우 단순한 편입니다. 이렇게 넘겨보면 스케줄표가 팔 주, 십이 주 완성으로 들어있고요. 보통 기본서라든지 이런 다른 문제집들 보면 이 앞에 문제집 활용 방법들이 자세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거의 들어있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설명은 잘 없고요. 사실 있다고 하더라도 학생들이 거의 읽지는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색을 맞춘다 할까요? 아니면 학부모님이 참고하라고 이 부분에 넣기 마련인데 거의 들어있지 않습니다. 기본 문제집 정도는 많이 풀어본 아이들이니까 이 정도는 쓰지 않아도 되겠지라고 그런 생각을 담고 있다고 할까요? 그 다음 넘겨보면 역시 별 내용 없이 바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런 점은 최상위 수학도 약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같은 출판사에서 같은 계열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유사한 모습들을 띠고 있겠죠. 이렇게 해서 구성과 특징을 잠깐 담겨 있고 차례도 담겨 있고 이것이 조금 더 그래도 설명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 굉장히 유사하고요.
이런 점은 최상위 쎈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나 별다른 자세한 내용들, 설명들, 그림들 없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구성이 있고 바로 일 단원으로 출발을 하네요. 이제 본 단원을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먼저 최상위 S입니다. 빨간색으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저희 딸아이가 지금 이제 풀고 있어서 이렇게 됐네요. 자, 그래서 일, 이 이렇게 돼 있고요. 삼, 사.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그 내용들을 일, 이, 삼, 사 이렇게 차례대로 배우게 되어 있는데, 심화서는 학교의 진도라든지 기본서의 진도를 똑같이 따르지 않습니다. 조금, 어, 유사한 내용끼리 묶고 또 다른 내용은 따로 떼고 해서 별도로 이렇게 학습을 할 수 있게 떼어놓은 상태고요. 이 위쪽에 보면 이제 베이직 컨셉이라 그래서 학교에서 배우는 기본서에서 배울 만한 내용들을 이렇게 담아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는 베이직 컨셉이지만 중등 연계 같은 것들을 표시를 해두고요. 그래서 심화지만 오직 심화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기본 문제들을 한번 확인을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두고 있습니다. 최상위 같은 경우에도 같은 출판사이기 때문에 거의 유사한데요. 이 앞쪽에 조금 수학적 이야기들을 담아두어서 한번 읽어볼 수 있게 해두었는데요. 역시나 들어가면 어, 앞에 베이직 컨셉이라고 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학교에서 현재 교육과정에서 배우는 것들, 그리고 실전 개념은 심화 문제들을 풀 때 많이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개념들을 이렇게 별도로 표시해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이직 테스트라고 해서 이렇게 문제들을, 기본적인 문제들을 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역시나 일, 이 이렇게 하면서 어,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들을 확인해 들어가죠. 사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역시나 학교에서 배운 것, 그리고 연결 개념, 조금 더 어려운 것들 이렇게 어떻게 학습할 수 있을지 담겨져 있습니다. 마지막은 최상위 쎈입니다. 최상위 쎈은 보면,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그 좀 더 눈에 들어오는 것은 최상위 쎈의, 어, 디자인이었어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뭐랄까요, 약간 밋밋한 느낌, 이 경계선이 잘 구분이 안 되는, 구분이 안 되는 것은 아니고 눈에 확 들어오지 않는데, 요런 바들로 인해서 눈에 딱딱 끊어지게, 한눈에 딱딱 잡히게 해둔 것들이 조금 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최상위, 이 디딤돌의 최상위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 배우고 그 이후에 심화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쭉 나오죠. 이건 조금 이따가 살펴보고요.
최상위 쎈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있고 옆에 이제 심화 개념들 설명이 있죠. 그 다음에 모두 다 하지 않고 바로 심화 문제로 들어갑니다. 심화 문제로 들어가서 심화 문제들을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이제 고난도 오 퍼센트, 여기 보면 이제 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고난도 오 퍼센트, 조금 더 어려운 것들 이렇게 알파, 베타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하고요. 다음에 기본 내용이 다시 나와요. 그러니까 디딤돌 같은 경우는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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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다 하고 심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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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화 쫙 나오는 이렇게 기본과 심화를 약간 분리해 두었다면, 이 신사고의 최강, 최상위 쎈 같은 경우에는 기본하고 심화 이만큼 하고 또 그 다음 기본이 나오고 또 심화가 이만큼 나오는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이것이 어떤 것이 더 좋냐라고 한다면 이것을 딱 한 가지로 이야기하기는 어려운데, 이 디딤돌의 최상위 S와 최상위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개념들을 미리 다 확인을 하고 일, 이, 삼, 사라고 해서 다 확인을 한 후에 이제 심화가 쭉 나오기 때문에 이 일, 이, 삼, 사에 나온 개념들을 다 연결하는 그런 문제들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최상위 S와 최상위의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반면 최상위 쎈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개념을 이렇게 익힌 다음에 거기에 연결된 심화 문제들을 짜라락 풀고 그 다음 기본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 개념과 심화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조금 더 관련성 있게 볼 수 있다는 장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디딤돌의 최상위 S와 최상위 같은 경우에는 기본들을 엮은 문제들을 만들 수 있다는 게 하나의 더 장점이고, 최상위 쎈 같은 경우에는 어, 심화 문제가 어떤 기본 개념과 연결되어 있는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심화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위 수학 S예요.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기본 문제가 끝이 났죠. 그러면 이제, 어, 심화 문제가 쭈르륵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어, 최상위 일 번 이렇게 해서 여기에 하나의 심화 문제를 이렇게 제시를 하고 푸는 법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대표 문제, 이 여기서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굉장히 이렇게 단계적으로 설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을 한번 이 사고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풀어본 다음에 요런 방식으로 이렇게 푸는 거죠. 그러니까 심화인데 유형을 경험을 하면서 대표적인 심화의 유형들을 연습해보고, 어, 풀어볼 수 있도록 이렇게 쭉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일 번부터 해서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네, 구 번까지. 그래서 한 단원에서 이 이 단원 같은 경우는 구 번까지의 심화 유형을 이렇게 풀어보고 연습할 수 있게 해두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최상위 수학입니다. 최상위 수학 같은 경우는 역시나 여기서 기본이 끝이 났죠. 그러면 어, 사실 같은 방식입니다. 최상위 S와 위에서 어, 심화 유형을 어떻게 푸는지 생각하는 법, 해결하는 법을 두고 요것을 익힌 다음에 요것을 반복 적용, 반복 적용하면서 여러 번 풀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최상위의 특징은 이 심화 유형의 맨 마지막 문제가 이렇게 문장제로 상당히 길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것은 다른, 어, 단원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렇게 마지막 문제 같은 경우는 문장이 훨씬 길게 나와서 어, 수학적 문해력이 또 중요하죠. 이것을 읽어서 이해하고 결국 식으로 바꾸는 이런 과정들을 어, 심화 유형 마지막에 담아둬서 그런 조금 또 한 단계 높은 그런 능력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최상위 S와 최상위 수학이 아주 큰 차이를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약간 반 단계에서 한 단계 정도 높기 때문에, 게다가 같은 출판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상위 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어, 기본을 익히고 여기서는 바로 심화 나오는데 조금 쉬운 십 퍼센트짜리 심화가 심화 유형이 나오고 역시 밑에서 이렇게 확인, 발전 이런 이름으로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형태 자체가 굉장히 비슷하죠. 익히고 연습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오 퍼센트로 해서 이렇게 제시하지 않고 이렇게 이런 문제들을 풀고 다시 기본을 확인하고 여기와 연결된 심화 유형들이 딱딱 나와 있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본 봤고요. 그 다음에 심화 유형 봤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어, 풀이 문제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위 수학 S입니다. 마지막에 가면 이제 Math Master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방금 여기서 이제 심화 유형이 끝났죠? 그럼 Math Master가 나오는데 이 S의 특징은 이 뒤에서 확인할 수 있는 문제 수가 조금 적다라는 거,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 여기 보면 큐알 코드가 있어서 문제풀이 동영상 이걸 잘 모를 때 문제를 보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 문제 하나로 끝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상위 수학 같은 경우에 보겠습니다. 그래서 Math Topic이라고 해서 마지막 문장제 긴 팔 번이 끝난 다음에 Level Up Test라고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큐알 코드가 있어서 모르는 문제 영상을 통해서 도움 받을 수 있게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십이 번, 네, 십팔 번까지 하면 벌써 문제가 훨씬 많죠. 그런데 뒤에는 하이 레벨이라고 해서 앞에 게 뭐 한 오 퍼센트, 삼 퍼센트 문제라면 이 부분은 이제 일 퍼센트에 가까워지는 조금 더 어려운 하이 레벨 문제가 이렇게 여덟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둘이 같은 출판사고 거의 구조가 비슷하지만 이 한 단원이 끝났을 때 마지막 평가하는 문제의 수가 최상위 수학이 조금 더 많고 이렇게 문장제 문제가 있고 이런 점들에서 조금 더 어려운, 그리고 하이 레벨이 있다는 것도 조금 차이가 있네요. 그래서 같은 출판사고 거의 비슷하지만 이런 차이가 약간 있다라는 거. 마지막 신사고 최상위 쎈입니다. 최상, 이렇게 기본 문제를 하고 심화 유형을 했죠. 심화 유형을 했고 심화 유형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고난도 문제 오 퍼센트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십이 번까지 있는데요. 이 고난도 문제 같은 경우는 큐알코드가 보이지 않네요. 큐알코드 문제는 없고, 마지막에 이제 최고 수준 문제 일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교외 경시 수준의 최고 난도 문제 도전해 봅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문장이 상당히 길고, 예, 기본적인 문해력, 수학적 문해력, 이렇게 사고력 모든 것을 다 써야 유형도 알고요, 개념도 알아야 풀 수 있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 있고 마지막 창의 사고력 퀴즈까지 이 세 문제집 다 굉장히 인정받고 많이 사랑받는 문제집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푼다고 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한 권만 풀어야 되는 것은 아니니까 두 권을 선택해서 풀어보는 방법도 있겠고요. 두 권을 선택한다면, 어, 같은 출판사 두 권보다는 뭐 이렇게나 이렇게 선택하는 방법도 있겠네요.